Breaking, 탑락, 기본기 마지막인 shuffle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huffle은 처음에 킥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1. 자, 두 번째는 이 기둥이 되는 다리를 앞으로 똑같이 킥을 해주시면 됩니다. And, 그 다음에 세 번째 2. 자, 여기서 유의해야 될 점은 이 기둥이 되는 다리가 그대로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꺾여 주셔야 자연스럽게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1 and 2. 자, 물론 이게 이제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 오른다리, 탭하는 다리가 뒤로 갈 때도 있고 혹은 이렇게 많이 꺾여 있을 때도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디폴트 값은 나이키 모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자, 여기서 나이키 모양. 다시 반대도 똑같이 and 1 and 2 1 and 2 1 and 2. 추가로 이제 shuffle은 롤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서 그냥 킥을 해주는 게 아니라 원을 한 바퀴 그려서 킥을 해주는 겁니다. 1 and 2. 마찬가지로 뒤로 빠지면서 원을 크게 1 and 2, 1 and 2. 자, 이번에는 셔플, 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huffle은 시작과 그 중간 과정이 약간씩 다른데 일단 시작은 킥하는 다리와 반대 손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1 and 그리고 2 자세에서 당기면서 왼쪽 팔을 들면서 방어를 해주는 느낌으로 1 and 2. 그리고 오른다리와 오른팔을 동시에 1 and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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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and 2. 제가 방금 오른팔과 오른다리 혹은 왼팔과 왼다리가 동시에 일어난다고 했지만 같은 박자로 멈춰주는 게 아닌 셔플 같은 경우는 팔은 흘러가는 느낌, 다리는 박자의 느낌으로 가져가 주셔야 조금 더 자연스러운 셔플이 나오겠습니다. 자, 구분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 6, 7, 8, 1, and 2, and 1, and 2, and 1, and 2, 1, and 2, 1, and 2, 1, and 2, 1, and 2. 이 기본 셔플에 대해서 유의할 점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2 자세에서 몸이 펴져 있으면 안 됩니다. 내려갔을 때 몸이 다운이 되어 있어야 조금 더 자연스러운 셔플 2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로 유의해야 될 점은 본인의 힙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고 힙을 감추는 느낌으로, 대신에 몸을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힙을 감추면 되겠습니다. 1 and 2, 1 and 2, 1 and 2.